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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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제가 이거 티, 이거 티 샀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 죄송합니다. 이거 부으면 안 돼. 어, 죄송합니다.
아, 아, oh my god.
이거.
죄송합니다, 님들. 죄송합니다.
아, 오늘 제가 어, 찌시는 이거 울어요.
음, 네. 네.
이거 울어. 추워.
네.
네, 오늘은 제가 어, 나호아티를 데려갔습니다.
네.
박수.
네.
어저께는, 어저께는 유튜브 많이 찍었죠?
네, 어제 유튜브 많이 찍었습니다.
그, 찌시는 많이 되니까 이거 한 겁니다.
좀 이따 마지막 되네요. 네.
여기 뭘 뽀뽀를 하세요.
네.
이거 여기.
아.
어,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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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해줄게요.
아, 아, 네. 네. 네.
아무튼,
아무튼, 저희는,
아무튼, 에, 한 명 전화 왔거든요.
네, 한미 전화 왔는데, 어저께도 안 놀았고, 오늘도 안 놀았어요.
어저께도 안 놀았고 오늘도 안 놀았고. 아, 저도 여, 영상 아까 얘기했죠?
네.
그 전화도 안 받고
전화도 안 받고, 아.
눈 누기 싫어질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얘 있잖아요. 살쪘어요.
네, 살찐 석입니다.
그, 그 뚱뚱하거든?
네.
뱃살 이만큼 하는데 뚱뚱해서 귀찮아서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이만큼입니다.
운동하기 싫어서.
네, 운동하기 싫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에휴. 아무튼 저가 데려왔습니다.
네.
여기 데려왔고요.
네.
나호아티비 구독
네, 고맙습니다. 구독해 주십시오.
한 번씩만 해주세요.
한 번씩만 구독해 주십시오.
아니, 동거 유튜브하고 너는 왜 안 해요? 저 싫어합니까? 저 싫어해요?
네, 시청하세요.
저 싫어해요?
님들, 구독 좀 해주세요.
저 싫어해요? 나 싫냐고요.
구독, 여러분들, 호아티비 싫으세요? 노잼이세요? 노잼 아닙니다. 주작이 아니에요.
열심히, 아까 했잖아요. 열심히 한다고요. 우리 둘이 열심히 한다고.
네. 네, 열심히 한다고.
어, 기도한다고 했잖아요.
네, 기도한다고 했습니다.
기도한다고.
네.
우리 교회 다녀요.
네.
우리 교회 다녀요, 둘이.
네, 네, 둘이 이렇게 다닙니다.
아니, 동거 유튜버 구독하지 말고 저도 구독해주세요. 아, 둘이 같이 해주세요.
호아티비도 같이 해주세요. 둘이 같이 해주세요.
싫어요?
싫습니까?
재미없어요, 저요?
싫습니까?
하, 진짜 열심히 찍을게요, 우리 둘이.
네, 둘이서 같이 찍을 겁니다.
아까 어저께 열심히 한다고 했잖아요, 아까.
네, 열심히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계정 물어봐야 돼요. 계정 얘기해야 돼요, 이거.
계속 얘기하지 마세요.
네, 구독 한 번, 아니, 구독자 좀 해주세요.
투자 좀 해주세요.
너 구독자 안 해줘서 기분 나빴어요.
기분 나쁩니다.
좀 해주세요. 자,
네.
저는 나호아티비.
네, 저는 유튜브 동건.
아, 크게 해주세요.
아, 유튜브 동건입니다.
나호아티비.
네.
검색하면 나호아티비 나옵니다.
네.
여기는
유튜브 동건이라 치시면 제가 나옵니다.
네, 검색하면은
검색하면 제가 나옵니다. 호아티비도 좀 구독 좀 해주세요.
맞아요.
저만 구독해주지 마시고 호아티비도 구독 좀 해주십시오.
어저께는 구독자 안 해줬고 구독도 안 했어요.
네.
댓글도 안 하고.
네. 네, 그렇죠.
좀 많이 해주세요.
댓글도 많이 좀 해주십시오.
자, 아무튼
아무튼
여기 여기 왔습니다.
네, 저 이쪽에 왔습니다.
또 이따가
좀 이따 저희 원바 할 거예요.
원반 할 거예요. 원반 보면은 설명해주세요.
네, 공으로 발로 차기입니다. 공으로 발로 차서 네, 쭉 가는 거 같는데요.
아예 축구, 아니, 축구하는 거 맞는데 튕겨서 고친 거예요.
튕겨서 튕겨서 치는 겁니다. 튕겨서 치는 겁니다.
이거 학교에서 많이 해요.
네, 많이는 합니다.
아무튼
아무튼 그건 재밌습니다.
진짜 노력하는 남호아티비 되겠습니다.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네, 호아티비 되고 저 그리고 유튜브 동건도 되겠습니다.
열심히 하면은.
열심히 하면.
아, 또 한 명 안 왔어요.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네, 영상 찍으려 했는데 안 왔어요.
우리 그냥 두 개만 찍었어요.
네, 우리 둘이서만 찍었어요. 우리는.
아, 왜 우리 왜 두 개만 찍어, 우리.
그러게요. 아,
뭐가 유튜브 한다고요.
네, 맞아요.
아, 아, 두 명 와야 되는데, 이렇게 두 명 와야 되는데, 안 왔어요.
아, 네, 네, 얘기 하는데 안 왔어요.
그냥 오늘 두, 두 명만 찍을 거야.
네, 네, 우리 둘이서만 찍어요.
그냥 오늘만 두 명만 찍을 거예요.
네, 우리 둘이서만 찍을 겁니다.
아무튼
아무튼
남호아티비 되겠습니다.
네, 유튜브 동건 되겠습니다.
아, 저 턱현이 영상 봤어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확인이 영상 보면요 재밌습니다.
아무튼 여기 마치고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뭐야?